민건이튜브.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 탕먹이랑 우리 희가돌고래랑 상어랑 먹을게요. 지금과 가볼까요? 고고싱. 먼저 꽃게 먼저 먹을까? 뭉고기 먼저 먹을까? 거북이 먼저 먹을까? 문어 먼저 먹을까? 가재 먼저 먹을까? 고래 먼저 먹을까요?
음, 상어와 고래들의 먹이네요.
고, 이것도 이건 고래고 이거는 가재고 이건 문어고 이거 이건 거북이고 이건 뭉고기고 이건 이건 니모고 이건 가재예요.
와, 민건이는 많은 종류들의 바다 동물들을 알고 있네요.
그런데 먼저 이가돌고래 먹이를 줄게요. 먼저 뭐 먼저 먹으지? 이건가요? 아, 상어는 문어가 좋은데요. 냠냠냠냠. 아, 이것도 맛이 냠냠냠. 이것도 먹어도 냠냠. 아, 이건 맛있다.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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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야. 내 거라니까. 야, 나 몽고, 나 몽고기 내 거야. 아. 냠냠, 맛있다. 아, 몽고기야, 내 너야. 난, 냠냠. 아, 아우, 아, 아우, 이빨 부러졌다. 아우, 아파라. 이빨 부러지면 안 돼. 냠냠냠. 무지개도 넣어. 냠냠냠. 문어, 아, 문어, 문어, 아! 문어징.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에요?
이게 문 다리 뗀 건데, 문어 다리 막, 막. 음. 뭐야, 아니, 문어랑. 아! 어, 네! 타다! 온다. 상어 먹이면 안 돼! 상어가 와요!
아, 조심해, 니모. 도망쳐.
한만 물만 놓치지. 아! 아, 잠깐만. 아! 아! 아, 아, 나 좀 날아 올라갈 거야. 고불, 고불, 아! 아, 몽고기. 그 상어는 몽고기를 제일 좋아하죠. 몽고기를 먹는데 도난칠 수도 없지. 한번 먹어볼래? 이렇게 입을 다, 입을 열리면 이렇게 먹을 수 있지. 아! 이렇게 먹을 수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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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빨이 맞으면, 아! 어이, 으아, 저기다, 아! 눌러다! 냠냠냠. 아!
한번 물만 놓칠 수 없어. 아냥. 아, 맛있어.
음, 불쌍한 니모, 유유.
우와, 아, 아, 아. 저번 나 내가 한번 잡으면 친구들아! 톡톡톡톡 땅어, 톡톡톡톡 땅어, 톡톡톡톡 땅어, 톡 땅어 나가신다. 내가 속당 나가신다. 빙빙빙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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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따은 고기. 우리를 먹을 잠깐! 척척척 망치 박착착 망치 아! 아! 착착착 망치 아! 아! 도망쳐 착착착 착착착착 아! 도망쳐 착착착 착착착 징 도잉 조이 도잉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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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바다 동물들이 다 사라졌어요, 친구들.
야 아니다. 받아주면 안 살았다. 나는 지상어 척척척척 척척척척 싱. 나 내가
민건이는 이렇게 동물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있답니다. 친구들 인사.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